자, 항함수란 뭐 똥구녕이 여러 개다.
야, 우리가 아, 체육복, 아, 축구화도 가져왔냐?
똥구녕이 여러 개면 똥을 과연 일 초 만에 쌀 수 있을.
아, 진짜 존나 재미없.
아직 수업 안 끝났다 이 개새끼들아. 이 씨불로 개이득.
야야, 잠깐만, 나 신발끈
씨발
와, 존나 재밌겠다.
좀. 야, 근데 민식이 나오냐? 아니, 그니까 네가 윙백을 해야 균형이 딱 맞다니까.
그 새끼 아이, 뭐 개소리야. 난 센터백이 딱이야.
너 진짜. 야, 씨발 비 오는데?
아, 근데 존나 애매하게 오네.
아, 보자 보자.
야, 아이씨.
별로 오지도 않구만.
이럴 땐 그냥 나가서 공 차고 있으면 돼.
괜히 물어봤다가 하지 말라고 하는 거 국룰인데 이 새끼들 씨발.
급식장을 도대체 어디로 잡?
아까 수갑이가 쌤한테 물어보러 가던데.
아, 안 돼. 말려야 돼.
내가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데.
얘들아, 이거 어떻게?
선생님. 우리 만식이는 뭘 그리는 걸까? 선생님이 좀 봐도 돼?
어, 어, 어.
음, 만식아, 오늘 주제는 미래 세상. 어? 안 돼.
얘들아, 쌤이 오늘 반에서 자습하래.
초복 초복 초복. 뭐해? 줄 안 서?
어, 쌤 오늘 그 반에서 자습한다고.
저도 안 오네.